안녕하세요. 오늘 금식 이 일차입니다. 아, 오늘은 한순간에 진리에서 미끄러져 변질의 심연으로 떨어져 버린 주언개혁교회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본 메시지는 한국교회의 공익을 위하여 내부 고발자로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호소하는 절규입니다. 지난번의 이야기는 왜 주언개혁교회의 목사가 뜬금없이 갑작스레 교회를 떠나겠다라는 메시지를 A 장로에게 카카오톡으로 전하게 되었는가에 대한 배경 설명이었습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청빙준비위원회에 속한 세 분의 당회원이 사실상 청빙위원회처럼 행동하면서 목회자에게 과도한 심리적 압박을 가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목사로 하여금 깊은 신앙적 갈등과 회의와 그로 인한 스트레스를 겪게 했습니다. 당시 목사가 감당해야 했던 신앙적 고통은 매우 컸습니다. 그래서 목사로서는 자신은 이제부터 설교에만 전념하고 청빙과 관련된 일에는 일체 관여하지 않겠다는 의사를 내심 준비하고 당회에 이야기할 계획이었습니다. 주언개혁교회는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담임 목사 일 인, 장로 이 인, 장로 A와 B, 집사 일 인, 이렇게 총 사 인의 직분자로 구성된 작은 공동체였습니다. 저는 청빙 과정에서 목회자가 이해 당사자가 될 수 있다는 점을 미리 고려하여 자발적으로 청빙준비위원회에 참여하지 않겠다고 표명하였고, 실제로 청빙준비위원회의 회의에는 참석하지도 않았으며, 혹 잠깐 와서 이야기해 달라고 할 경우에는 그렇게 했지만 개인적으로 조언하는 것조차 자제했습니다. 그렇게 한 데에는 다른 무엇보다도 우리 주언개혁교회 성도들을 향한 깊은 신뢰와 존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의 성도들은 모두 기성교회에서 어느 정도 신앙생활을 하던 중에 많은 실망을 하게 되고 한계에 부딪혀서 진정한 개혁주의 신앙관과 교회론을 붙잡으려고 새롭게 모인, 즉 헤쳐 모여 하신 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신학적 지식에 있어서는 목사가 전문성은 있었지만 신앙의 깊이와 인격에 있어서는 오히려 성도들 대부분이 더 탁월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목사인 저는 옛적부터 종교개혁의 현장과 존 칼빈에 대한 연구를 나름 깊이 해왔고, 그러한 연구를 바탕으로 역사적 개혁교회의 정신을 가르치는 데 집중해왔고, 그리하여 온 교회는 하나님의 주권을 경외하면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배우며 깨닫고 감사하며 그러한 기쁨으로 충만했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이렇게 성숙한 공동체가 사탄의 더 공격 대상이 될 수 있었다는 점을 간과했습니다. 더 큰 시험에 노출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간과했던 것입니다. 사탄은 언제나 분열의 틈을 노립니다. 목사인 저를 포함한 당회원 세 분 모두가 각자의 방식으로 시험에 들게 되었다고 보여집니다. 제 입장만 보더라도 인간적인 감정으로 인해 교회를 떠나겠다라는 매우 충동적인 표현을 하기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저는 일평생 교회와 구원의 불가분성을 강조하며 가르쳐 왔다는 사실입니다. 구원받은 성도의 삶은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에 속하여 살아가는 삶이라는 확신은 저의 설교와 저술을 통해 일관되게 나타납니다. 참으로 귀가 따갑도록 반복하고 반복하고 또 반복해온 내용입니다. 따라서 교회를 떠나겠다고 한 이 표현은 실제적인 퇴임 의지가 아니라 당시에 그 복잡 미묘했던 갈등과 스트레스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감정적인 표현이었을 뿐이었습니다.
A 장로님은 평소의 목사의 이러한 입장을 잘 알고 있었으므로 목사의 말의 진의를 충분히 이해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A 장로님은 이 문제를 목사와 먼저 논의하지 아니한 채 B 장로와 C 집사에게 전달하였고, 그리하여 이 세 분은 문제를 복잡하게, 즉 자기들이 가진 생각을 관철시키는 방향으로 몰아갔던 것입니다. 당회원 세 분은 청빙준비위원회의 위원이기 이전에 교회의 질서를 세워가는, 교회의 모든 것을 결정해 나가는 당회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무의식적으로 청빙위원회의 역할을 수행하려는 유혹에 노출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의 이러한 판단은 단순한 추정이 아니라 그들이 교인들에게 발송한 공식 공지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회에 공식적으로 띄운 그들의 공지문을 보면 교회 수찬회원 간담회 개최라는 의제하에 안건을 김땡땡 목사의 청빙협의 진행 여부에 대한 의견 수렴이라고 했던 겁니다. 그리하여 간담회 의견을 토대로 후보자를 만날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청빙협의와 후보자 면담이라는 표현을 공식 문서에 사용함으로써 청빙준비위원회의 권한을 넘어서 정식 청빙 절차로 오해될 수 있는, 아니 실제로 그러한 행보를 취했던 것입니다. 이는 교회적, 교회의 제도적 질서를 심각하게 위협하는 월권행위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일 대 삼의 구조 속에서 목사 일 인과 삼 인의 당회원 이 구조 속에서 목사의 신중한 문제 제기들은 이런저런 의견 제시조차 고집이라는 낙인으로 왜곡되었고, 그리스도인 공동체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없을 때는 인간적인 어두움에 빠질 수밖에 없음을 보여주는 사례가 되고 말았습니다.
저는 역사적 개혁교회의 건설을 위해 평생을 바쳐왔던 사람으로서 그로 말미암은 깊은 좌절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교회 안에서 그토록 중대한 사안을 논의하면서도 청빙준비위원회가 진지한 공동기도회 한 번조차 소집하지 않았다는 점은 너무나도 아쉬운 대목입니다. 물론 개인적으로 기도했을 수는 있겠지만 하나님의 뜻을 함께 구하는 그러한 모임을 가지지 않았다는 점은 공동체적 신앙의 본질을 외면한 결과입니다. 기도 없는 믿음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사랑 없는 믿음이 불가능하듯 기도 없는 신앙은 온전할 수 없습니다. 청빙준비위원회와 당회원 세 분은 교회의 중요한 문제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함께 구하는 데 미숙했고 마음이 급한 나머지 사람의 계획과 계산에 의존하는 경향을 유감없이 드러냈습니다. 네, 오늘은 이런 정도로 하고 다음 시간에는 교회의 질서가 무너진 문제를 보다 깊이 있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담당하고 있는 내부 고발자의 역할은 목사 스스로에게도 아픔과 자아성찰을 요구하는 고된 일이지만 이것이 특정 교회만을 향한 비난에 머무르지 아니하고 한국교회 전체가 자신을 심각하게 돌아봄으로 공적 유익으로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끝까지 귀 기울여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